미치동 스파클링 동치미 그냥 유튜브 또 어그로용 음료수 아닌가. 와, 이거 맛만 있으면은 여기다가 국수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음료수를 갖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갖고 온 거 미치동 스파클링 동치미로 만든 스파클링이래요. 무슨 일이고 이게? <laughs> 아, 웃겨 죽겠네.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볼게요. 실제로 보면은 동치미 추출 엑기스가 들어있어요. 와, 이거 맛만 있으면은 뭐 해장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여기다가 국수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음료수를 갖고 왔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만 보면 그냥 사이다예요. 이게 무슨 동치미야. 동치미 국물에 약간 설탕 타놓은 것 같아요. 살짝 달콤한 맛이 있긴 한데 많이 달지는 않고. 와, 이 뭐야 이거? <laughs> 향이 느껴지는데 이거 뭐야 이거. 그럴 때 있잖아요, 우리 뭐 술 많이 먹고 막 배는 불러서 뭐 국수, 냉면 이런 거 한 그릇 먹고 싶은데 그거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국물만, 냉면 국물만 먹고 싶을 때 동치미 국물 같은 것만 그때 요거 한 캔씩 딱 먹으면, 이거 도대체 음료수일까요? 아니면 육수일까요? 자, 그러면은 이거 제가 면을 준비해 갖고 왔으니까 한번 말아 먹어 볼게요. 자, 국수면을 이렇게 갖고 왔고, 자, 일단 다른 거 안 섞고 그대로 요것만. <laughs> 와, 이 탄산 봐. <laughs> 와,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? 아, 달어. 근데 왜 먹을 만은 하지? 일단 이거 국수를 말아 먹으려면 조금 짠맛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거를 제가 먹을 만한 육수를 한번 바꿔볼게요. 여기다가 바로 이거지. 소고기 다시다. 소고기 다시다. 조금 좀 많나? 한 숟가락. 숟가락으로 하니까 잘 안 섞여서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소고기 다시다만 넣었는데 벌써 냉면 육수 맛 나는데 약간. 이미 맛있는데 조금 부족하거든요. 여기다가 이 백김치 국물 딱 이렇게 섞어주면은 <laughs> 괜찮아졌어. 조금 싱거우니까 요 소금으로 간을 조금 할게요. 야, 이제 됐다. 냉면 육수 뭐 별거 있나? 국수 딱 넣어주고 여기다가 약간 고명으로 배추, 그리고 마무리로 고춧가루.
와우.
그러면 요렇게 미치동 국수. 비주얼은 뭐 거의 약간 냉면 아닙니까? 오, 이거 국물부터.
맛있어. 이거 왜 맛있어? 국물이 살짝 단맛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조미료하고 김치국물 조금 이렇게 섞으니까 맛있어요. 참, 내가 먹으면서도 지금 <laughs> 아, 고기 같은 거 싸 먹어도 맛있겠다. 아, 한 그릇 순식간에 <laughs> 뚝딱 해버렸네. 요거 이런 냉면 육수 만드실 때 뭐 소고기 육수랑 동치미 이렇게 섞어서 쓰잖아요. 그럴 때 조금씩 섞는 용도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양념장 만드는데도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 물 비빔처럼 먹을 때 육수 대신 조금 넣어도 될 것 같고, 달아서 조금 이렇게 뭐 조미료 같은 거 섞어서 제조를 해야 이렇게 <laughs> 국수나 냉면 말아 먹을 수 있는 육수가 될 수 있다. 그냥 술 먹고 나서 갈증 날 때 해장용으로 하나씩 까 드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아무튼 뭐 요 동치미 그냥 <laughs> 유튜브 또 어그로용 음료수 아닌가. 그런데 생각보다 요거 활용도가 있겠다. 먹을만하다. 맛있네요. 음료수 리뷰는 처음인 것 같아. <laughs>